아니 우리 집 왜 이래!
야, creeper creeper 잠깐만!
어 뭐야? 어 뭐야?
야, 미친놈들아!
어 뭐지? 왜 이 층에 사람이 많지?
빨간색 꽃다오기.
뭐지? 어 씨발 뭐지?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누가 여기 또 뚫어놨어. 내, 내 모텔. 누가 내 모텔 또 뚫어놨어? 당신들 어떻게 내 집 위에서 만들고 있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매밍씨!
아니 당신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선생님 여기 위에 교회 짓는 거 허락해 주셨다면서요?
아 미친 거 아니냐? 씨발 이거 뭐야?
혹시 그 꼭지가 너무 얇거나 두꺼워야 된다거나 그런 의견 있으십니까?
저 튀어나와야 됩니다. 네.
이것도 설정해둘 겁니다.
정말 엄청난 기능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모르겠네. 모텔 위에가 이 교회가 만든 건지. 어, 어, 야옹마 뭐야? 야옹마가 저곳에 공통적으로 나타났다. 아니 미친 사람들아. 미친 사람들 아니야? 모텔 내부가 다 보이잖아. 이게 맞아? 아빠가 너야? 너가 여기 위에 지으라 했어?
너가 지어도 된다며.
이거 뭔데?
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네가 어제 새벽에 지어도 된다며. 그래서 지었지.
근데 모텔 내부가 보이는 교회 맞아?
그거는 추천하지 않았어. 그거는 우리의 독단적인 선택이었어.
아니 내, 내 특실, 내 특실이 너무 잘 보여요. 목사.
어, 어디다 붙여야 돼? 여기다 붙여야 돼.
진년. 영장 내 모텔 봤어?
<laughs> 아니, 못 봤어.
일로 와봐.
응.
여기가 그거야. 어 씨발 여기 왜 나무 또 부셔졌지?
어. 누가 보셨어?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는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여기가 특실입니다. 들어가 보세요.
<gasps> 와.
어때?
어, 좋아.
그리고 여긴 테라스.
근데 왜,
여기 왜 막혀있는데 왜 뚫려있지 여긴 또?
근데 너 꼭두단이야?
아니 내 위층에 저게 생겼어. 여기가 일반실이야.
어머, 일반실 너무 구졌다. 너무 구졌다.
<laughs> 달려면 특실 해야겠지?
근데 특실해야지. 차이가 너무 크잖아.
어때?
나라면 무조건 특실.
하늘이 보이는 곳이었는데 이제는 진짜들이 <laughs> 여길 볼 수밖에 없어.
어. 너도 꼭두단이니?
어? 나는 교배교지.
너는 교배교야?
교배단이야. 어? 이건 뭐야?
너 이거 뭐야? 꼭두단 아니라며.
나도 처음 봐.
여기서 지금 이 일반실에서
이 그림을 난 처음 봐. 아니 기도드린 사진이야 이거?
꼭두단 아니라며. 나 이러면 너랑 동업 못해.
아니야 영장. <laughs> 왜 그래?
진짜 아니지?
아니야. 나 몰래 이렇게 지은 거야. 꼭두교가.
아,
나 일단 교배 잠깐만 살짝 만져주고. 응? <laughs> 뭘 좀 더야.
좀 더 나랑 할래?
뭘. 안 올라가지지?
서버 끝나기 전에 교배는 필수니까.
전설도 뽑아낼 수 있어?
전설은 안 돼. 전설은 무성이래.
왜지? 개사기긴 하겠다.
맞네. 꼭두교는 내가 먼저 하지 않았니. 내가 먼저 밀탱크 들고 다녔잖아. 어떻게 보면 내가 그걸 수도 있어. 창조자일 수도 있어.
그러면 너가 꼭두다니라는 거야?
무슨 소리야?
아니지?
아니야, 영장. 소나도 꼭두교라고요?
뭐?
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지금?
영장은 꼭두교 들어갈 생각이 아예 없는 거야?
난 첫날에 가입하고 첫날에 탈퇴했어.
왜?
성유를 마시고 나서 배앓이를 했거든. 안 맞는다 싶었어.
배앓이를 했어?
안 맞잖아, 그러면. 진짜 아니지?
아니, 아니 여기 입구가 왜 이래요?
교배하시려고요? 모텔 사업 시작합니다.
아니 교배 시켜주는 거예요? 결과값으로 만들어줘요?
원하는 결과값은 조금 힘들고요. 그 교배에서 새끼까지는 낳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시겠어요?
저 죄송한데 타요님, 제가 교배 맡긴 창파나이트는 언제 받을 수 있나요?
자, 어 뭐야?
아 지금 바로 드릴게요. 자,
해방되지 않았어. 돌아와. 어라, 이 녀석 왜 이렇게 지쳐 보이지? 정자를 얼마나 뽑았나요?
정자 세, 세 번 뽑았어요. 여기 같이 운영하는 거예요? 여기 뭐예요?
아, 같이 운영하는 건 아닌데 타요님 따라오시면 대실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리만족실이 있거든요.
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찾아오세요.
아니 사장님 여기 알바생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저희는 대리만족실이라고 따로 있어요.
내려가세요.
직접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미치.
아 그거 한번 봅시다.
일반실은 육만 원이시고요.
어, 네네네.
특실은 팔만 원입니다. 아니 십이만 원. 일단 여기가 특실.
카카오페이로 드리면 되는 겁니까? 뭐 어떻게 결제하는 거죠?
가능합니다.
상황.
와, 와!
특실이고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잘 돼 있는데?
여기서 예, 교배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한번 하고 나서 자, 여기서 담배 피시면 됩니다.
하는데 왜 돈 안 잘해줘.
뭘 하고 나서요?
그냥 교배하고 나서 담배 피시면 됩니다. 여기서 흡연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와, 미쳤다! 실은 어디야, 우메미?
그거는 이따가 보시고요. <laughs> 일반실 보여드릴게요.
이에요.
약간 럭셔리 방, 약간 이런 건가요?
예, 일반실은 여기입니다.
네, 맞아요.
이백이 호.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여기는 교배가 쉽지 않겠는데?
특실로 가셔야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는 육만 원입니다. 현금으로 하시면 오만 원 할인 서비스 해드리거든요. 예.
꼭두 다니면 사만 원이에요.
아니, 꼭두단이랑 여기 제휴관계예요?
예, 하나마나가 꼭두교 일원입니다.
예?
그쵸?
그 사만 원은 너무 싸고요. 오만 원.
남은 값은 제가 지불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올라가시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우메밍 씨 소개해 주시죠.
맞습니다.
여기 근데 가게 이름이 뭐라고 이야기했는데 맞나요?
<laughs> 뭐라고요?
응? 자, 여기서 <laughs> 이제 대리만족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지켜보시면 됩니다. 직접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와, 아래에서는 위에가 잘 안 보이더라고.
맞습니다.
노린 건가요? 자, 거기 서 있어 보세요. 제가 한번 밑에서 봐볼게요.
고객님을 위한 최선의 서비스.
아, 너무 대놓고 보이잖아. 아니, 잠깐만.
네네.
하나마나 씨?
예.
이게 사람 대상으로 하는 겁니까? 아니면 포켓몬 대상으로 운영이 되는 겁니까?
둘 다 가능한. 예, 예.
저 근데 진짜 궁금했던 게
이거 몇,
예.
침대가 왜 세 개죠?
쓰리피가 가능합니다. 교배하실 분? 예?
정신 나갔어? 꺼져.
<laughs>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 교배 사진 올려놓고 씨발 꼭두기어 밑에 모텔 있는 게 씨발 너무 더러워. 특실 십이 소나 십오로 하자. 십이 말고 십오. 육 소나 코인. 방 있습니다. <laughs> 여기 뭐야? 돌로 가둔 거야? 플라즈마다니? 여기 누구 있...
니니밍.
이 두 명밖에 없어서 지금 정리를 못하는 거야?
어. 야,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걔네 잘리겠는데? 니님이 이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너 이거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치워서? 너 이제 큰일 났다.
무슨 일인데?
큰일 났다.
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차영이 여기 테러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아, 여기가 용암을 뿌려서 이렇게 됐구나.
아주 흉측하게 됐.
이거 안 깨? 근데?
우리 지하를 만들고 있어서 그걸 먼저 해야 된다.
그게 먼저일까? 이걸 치우는 게 먼저일까? 알바해줄 수 있는데 십 코인.
이십 코인이면 진짜 솔직히
십 분.
어.
개싸다.
내가 코인이 있나 잠깐 확인하고 빠르게 오겠다.
어?
기다려줘라.
어?
오케이.
어, 열일곱 개.
열일곱
음?
나 세 개 다 쓸거하다.
개?
세 마리 더 고맙다.
<laughs>
그러면 우리 까고 있을게. 다 치웠다.
잘했어.
알바비 내놔.
와, 정말 대단한 일꾼이구나. 자, 한 명씩.
아.
우리 문은 어디 갔나?
아, 문이었어?
이게 문이야?
맞다. 일단 한 명 먼저.
오케이.
정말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엄청 빨랐다.
그래.
역시 대단한 인재들이네.
어?
그래 그래. 진짜 오늘도 고생했어.
그냥 심부름센터 하나 차릴까?
교배소 업이나 해야 되나? 너 교배소 알바생 할래?
진짜. 교배소 잘 돼, 일이?
응응. 근데 사람들이 좋아해.
하루에 열 개는 벌어?
열 개 이상은 벌지. 해볼래? 알바생 해볼래?
야, 너희 집에 불난다.
어? 아니 우리 집 왜 이래!
용암 때문에 그래, 용암 때문에.
누가 누가!
용암에 불 튀어서 그래, 용암 불.
어! 누가 용암 였다 했어!
내가 봤을 때 이나빵이다.
나 아니고 이메이가 있어.
오케이, 이메이다.
내 모텔인데!
누가 이렇게 불냈어요? 이메이요.
사라야, 안에도 불이 다 붙어있어.
어?
음.
안 돼! 아 씨발! 내 모텔! 휴, 고객실은 괜찮다.
아니, 아니, 코에
자, 범인 나오십시오. 어떤 새끼입니까?
이메이입니다.
이메일 나오십시오.
아, 우물 말고 이메일.
이메일 어딨어? 이메일 씨 보이십니까? 저의 모텔을 보십시오.
하지도 않는데 왜 호들갑 떨어?
예?
야, 이 정도면 그냥 조금 낡았다 수준이잖아. 그냥 어.
이 자식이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여기를 풀면은 무한 용암이 안 되나? 안 되네, 쉣!
당신이 여기다가 용암을 두지만 않았어도 내가 지금
이게 요새 엠지 감성이야. 빈티지 몰라, 빈티지?
아, 약간 비어있는 그런 빈티지?
야, 빨리 엠지 감성 해봐.
이거 안 되겠다. 빨리 고치십시오.
엠지. 다시 일하러 갈게.
네.
아, 씨발. 누가 고쳤어? 아이, 그새 또 누가 고쳤네? 영장이 고친 거야? 영장 근데 색깔이 달라.
음.
영장 색깔이 달라. 영장 여기 너무 색깔이 달라. 영장.
빈티지. 이게 진짜 빈티지.
이씨, 고쳐줘서 고마워. 안녕하십니까, 여왕님?
아, 어서 오거라.
혹시 교배하실 생각이 없으십니까?
아, 잡고 싶어? 도배할 생각?
예.
잠깐만.
저희 교배소에 잠깐 한번 들러보실 의향이 없으십니까?
아무도 없을 때 슬쩍 가서 구경하긴 했는데.
궁금하셨죠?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하나마나 그대 힘의 머리띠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었나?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얼마에 구하는데?
무료 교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배하는데 원래 얼만데?
일반실은 육 소인이고 특실은 십오 소인 코인입니다.
얘 십오 코인에 팔라는 거야.
<laughs> 예?
미친놈 아니더냐 이거.
교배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대방을 찾아드릴깝쇼?
아니, 아니 근데 교배는 어떤 걸 교배시키는 게 이득인지 한번 설명을 해줄 수 있겠는가?
예. 뭐 사람과 교배도 가능하고 <laughs> 포켓몬끼리도 가능합니다.
뭐라고? <laughs> 들어온대. 어떻게 하는 건데?
예를 들면 피카츄를 가지고 계신데 피츄를 갖고 싶다. 그러면 제가 아. 번식을 시켜서 알을 낳은 다음에 그 알을 까서 제가 새끼까지 드리는 이 교배소 어떻습니까?
나쁘진 않은데 일단 어, 당장 새끼가 필요한 건 딱히 없어서 힘의 머리띠 생각이 있다면 뭐 한 소나코인 백 개 정도에 팔아주도록 하겠다.
예, 예. 아, 예. 될게요? 알, 알겠습니다.
싫으면 네가 구하고 안녕.
예, 예. 혹시 교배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없어, 없어. 왜 자꾸. 근데 또 살짝 솔깃한데 근데 근데 뭐랑 근데 교배를 어떻게 하는 건데?
여왕님이랑 교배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여왕님이라면 조금 솔깃하지 않습니까?
하는 방법이 뭐야?
가시면 아십니다.
아, 그래?
예, 제가 여왕님을 꼬셔볼 테니 같이 가보겠습니까?
근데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저
내가 없는 데서 내 얘기를 하고 자빠졌네.
<laughs>
<laughs> 미쳤나 저.
혹시 잠깐 따라와 주실 수 있나요, 여왕님?
어디에?
자, 일로 와주십시오.
아, 자 기다려봐. 잠깐만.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여기 여기 손님 받아주세요. 손님 받아주세요. 여왕님 들어와 주세요.
이제 벌써부터 좀 어지러운데?
빨리 들어와 주시죠.
가격 아, 여왕님이 모텔에 오시다니 이게 아, 여기도 모텔이었어?
같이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자, 어느 객실 원하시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객실에 가서 하는 게 뭔데?
여기는 이제 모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한답니다.
저 열다섯 살도 출입 가능한 거 맞아요?
생각하는 그게 뭐지?
싹 가능합니다. 싹 가능합니다.
교배에서 아기 나오는 포켓몬이 내가 갖고 있는 게 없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두 분이서 가시는 거라 괜찮습니다.
에? 아니, 그거 무슨 의미가 있는데?
존나 이거. 야, 이 미친놈아!
자, 특실은 이렇습니다.
그래, 특실 보여.
따라다단딴 들어가십시오.
이딴 걸 특실이라고 해놓은 거야 지금?
따라따라 들어가십시오. 더 들어가십시오.
야, 이게 뭐야?
여기 신발장. 딴딴.
오, 액자는 좀 간지나는지도?
그리고 여기서 어 뭐야?
야, 미친놈들아! <laughs> 특실에서 creeper 터뜨리면 어떡해! 가자, 길순아. 넌 여기 있으면 안 돼.
어, 어.
나가 빨리. 일로 와. 이 미친. 일로 나와 빨리.
이 천벌받을 인간들아.
무상복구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여왕님!
열다섯 살짜리한테 모텔 영업 따위를 하니까 하늘에서 천벌이 내린 것이야. 아이고 여왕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 나쁜 놈들, 너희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아이고.
이거 근데 이거 새벽에 네 시간 이상 공들여서 만든 것입니다. 빨리 이거 고쳐주십시오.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거 어떡합니까? 꼭두겨도 꼭두겨도.
룰렛을 한 이십 번을 받았는데도 creeper가 안 나왔는데 이 타이밍에 터진 거야.
야, 장난 아니다.
아...
재료 얘기해줘, 재료.
재료 버섯 버섯 그냥 버섯 블럭 있잖아. 버섯 블럭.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왕님.
하필 터진 게 특실이야, 미친.
오늘 장사 접어야 될 것 같아. 진짜 어이가 없네. 오늘은 일찍 방종하겠습니다. 저 먼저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